자, 여기는 이강인 팬스토어인데 바로 앞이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바로 이강인 팬스토어 들어가 볼까요?
오, 진짜요?
우와, 여기도 저기도 이강인 너무 좋은데? 특히 이강인 선수가 실제로 착용한 유니폼도 있고요.
이강인 유니폼이랑 이강인이 신었던 축구화.
응. 아, 진짜? 봐봐.
이강인 선수 사진으로 만든 기념 배지도 두 개 골랐답니다. 와, 평생 간직해야지. 그리고 공 뽑기를 해서 선물을 주는 코너도 있는데요. 저는 이강인 선수 엽서 한 장을 선택할 수 있었어요. 이게 뭐게요? 엽서 뒷장에 이강인 선수 사인을 새겨주는 거예요. 또 있어요. 타투를 할 수 있는데요. 물티슈로 닦아주면 지워진다니까 걱정 없이 해봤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강인 선수한테 응원 메시지를 써봤는데요.
이강인이 음바페보다 잘해요.
오.
이강인 선수가 꼭 읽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웬일? 이강인 선수가 영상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 정말 실제 같았어요. 이강인 선수가 내 이름을 불러주다니. 한번 들어보실래요?
현서 고객님, 안녕하세요. 이강인입니다. 대한민국 축구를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넘치는 이강인 팬스토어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어땠어?
와, 유명인이 내 이름을 불러주니까 너무 좋았어.
이강인 선수, 소중한 추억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